우리가 삼 년 전에 어, 제가 I am A Dreamer라는 앨범을 내고 여러분들 어, 단어로 꿈콘을 했죠, 그죠?
네.
그때 우리 서로에 대해, 서로의 꿈에 대해 얘기했었어요, 그죠?
네.
저는 사실 그냥 나 혼자만의 너무 어, 생각일까? 큰 생각일까? 다들 어, 나처럼 생각하지 않을 수 있겠지라고 했던 그 순간이 그 공연 이후로 제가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뭐라고 그럴까요? 그때는 내가 나의 손을 좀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앨범을 냈었거든요. 근데 그 시간 이후로, 그렇게 느낀 이후로 어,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아, 이제는 내가 내 손 잡았었으니까 어, 다른 누군가의 손을 더 잡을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럽콘, 어, LOVERS라는 공연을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Where is your love? 이라고 제가 질문을 했잖아요. 그죠? 우리의 사랑은 어디 있을까요?
여기!
어디요? 거기?
여기!
저기?
여기!
여기. <laughs> 그러니까요, 제가 저는 이 럽콘을 준비한 지 한 십 개월 됐거든요. 거의 일 년 가까이 준비한 공연인데 제가 진짜 여러분들 만나면 계속 외치고 싶었던 말이 아까 제가 해피투게더 노래하면서 말했던 지금 내 앞에 있는 내가 찾던 나의 lovers, 이게 너무 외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어디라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여기라고 하니까 진짜 제가 상상했던 일이 오늘인 것 같아요. 진짜 감사합니다.